그래서 일체식 차축에서는 어떻게 이런 식으로 조향이 됩니다. 얘를 왜 일체식 차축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보시면 알겠지만 뭐야? 하나의 차축으로 어떻게 왼쪽과 오른쪽이 묶여져서 조향을 하게 됩니다. 그죠? 예, 묶여져서 조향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야? 일체식 차축의 조향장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현가장치 나누는 거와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 거지. 자, 이때는 이렇습니다. 자, 조향 동력 전달 순서예요. 똑같이 일체식 차축에서. 자, 조향 핸들, 조향축, 조향 조인트 똑같아요. 그럼 조향기어 박스죠. 조향기어 박스. 이렇게 생긴 형식의 조향기어 박스를 뭐라고 한다? 웜과 섹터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를 웜 기어, 웜 기어. 그 다음에 얘를 뭐라고 한다? 섹터 기어라고 얘기합니다. 섹터 기어, 섹터 기어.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이 뒤로 나와 있는 거, 이 arm을 뭐라고 한다? Pitman arm. 앞에서 보셨죠? Pitman arm. Pitman arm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링크를 drag link, drag link. 그 다음에 knuckle arm, knuckle arm. 그 다음에 knuckle. Knuckle을 두고 어떻게 되냐? 반대쪽 바퀴를 조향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타이 로드 쪽에 arm을 또 knuckle arm을 빼지요. 그 다음에 뭐 타이 로드 막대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반대쪽에 조향되는 힘을 전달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뭐라고 하느냐? 이제 일체식 차축의 조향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뭐 웜 섹터의 조향 기어를 이용을 한다. 조향기어 박스를 이용을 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순서도 좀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얘기를 해 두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제가 핸들을 돌릴 때요. 핸들을 돌릴 때 돌아가는 기준이죠. 바퀴가 선회하는 원의 중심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이 바퀴, 좌측 바퀴가 우측 바퀴가 돌아갈 때 선회하는 원의 중심은 어디 있다? 여기 있는 중간에 차축과 이 knuckle을 연결하는 이 핀에 있다는 얘기죠. 이 핀. 이 핀. 그래서 이 핀을 무슨 핀이라고 하느냐? Kingpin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조향하기 위해서 핸들을 돌리게 되면 일체식 차축에서 뭘 기준으로? 이 kingpin을 기준으로 어떻게 타이어가 선회를 하는구나. 원의 중심을 잡아서요. 그래서 이 kingpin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kingpin을 일체식 차축에서 kingpin을 고정하는 방식에 따라서 여러분 교재에서 나오죠. 뭐 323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kingpin의 종류에 따라서 크게 몇 가지? 네 가지로 고정되는 방식이 결정된다는 얘기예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역 엘리엇인데 역 엘리엇 전에 일단 엘리엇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엇 특징이 뭔데요? 엘리엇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보셨다 일체식 차축, 차축에서 몇 가닥? 두 가닥이 나와요. 차축에서 두 가닥이 나오고 그 다음에 knuckle이죠. knuckle이 몇 가닥? 한 가닥이 들어와요. 차축 두 가닥, 너클 한 가닥에 kingpin이 꽂히는 구조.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엘리엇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엇형.